안녕하세요. 보드인생 30년 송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 정향각 프로라이더들, 그 매니아분들에게 벌써 입소문이 난 정향각 라이더분들에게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부츠, 니데커 키타 부츠 여러분들 추천해드리고, 그 정향각이 왜 가장 최적화됐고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는 영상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스노보드의 부츠의 생산 디자인 관련된 임직원이 니데커로 영입이 되면서 작년 시즌에 완전히 풀 체인지로 된 부츠가 바로 니데커 키타 부츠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작년에 실제 이 부츠를 신고 많은 정향각 라이더 분들, 해머보드를 타는 팀 라이더라든지 프로분들 키타 부츠를 테스트해보고 신어보고 그분들한테 들은 피드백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는 boot out에 최적화된 부츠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향각 라이딩 씬에서, 즉 카빙 라이딩 씬에서 인지도 있는 부츠가 뭐 K2 뚜라시스라든지 뭐 라이드 트라이던트 이런 부츠들이 상당히 인지도가 있는데, 그 부츠들의 특징은 이제 outshell이 좀 작은 것이 특징입니다. 니데커 키타 부츠 올해 세 가지 디자인이 있는데, 보시면 outsole이 완벽하게 바뀌면서 outsole 자체가 상당히 슬림해졌습니다. 되게 작게 제작되어 있어서 기본적으로 boot out에 상당히 유리합니다. 이너 중에서 정향각 라이더들이 많이 쓰는 가장 최상의 이너인 인투션 이너와 이 키타 부츠의 궁합이 너무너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다른 부츠 브랜드들도 기존에 들어가 있는 이너를 빼시고 인투션을 구입해서 넣으셔서 더 작게, 작은 사이즈로 인투션 이너를 넣어서 boot out을 방지를 하고 그렇게 이제 부츠를 정향각 라이더분들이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이 키타 부츠야말로 인투션 이너와 너무너무 궁합이 잘 맞아서 다른 어떠한 부츠보다도 인투션 이너로 이 이너를 빼시고 인투션 이너를 착용했을 때 되게 작게 타이트하게 그리고 공간이 없이 잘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boot out에 최적화된 부츠로서 그렇게 피드백을 작년에 프로 라이더분들에게 상당히 많이 받은 부츠가 바로 이 니데커 키타 부츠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약간 이제 다른 부츠와 약간 차별화되는 게 flex가 제일 딱딱한 부츠임에도 불구하고 체감상으로는 그렇게 딱딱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외피에 엄청난 딱딱한 느낌이 아니고 신었을 때 이너가 되게 편안하기 때문에 신었을 때에 뭐랄까 전체적으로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느낌, 하드한 최상급의 하드한 부츠에 비해서 확실하게 피로감도 적고 아픈 부분이 확실히 좀 적었다. 정향각을 타시는 여성분 라이더분들에게도 상당히 다른 부츠에 비해서 만족감이 상당히 높았고, 또 남성분들도 발 아픈 부분에 대해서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도 상당히 만족감이 높았던 그러한 라이딩용 부츠로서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츠가 니데커 키타 부츠의 특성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꽉 잡아주는 느낌이 너무 좋고 너무 딱딱하지 않아서 발 아픈 것들도 적고 오랜 시간 동안 라이딩을 하더라도 피로감이 다른 부츠에 비해서 뛰어나다. 이상이 니데커 키타 부츠가 정향각 라이더분들, 라이딩 카빙을 하신 분들에게 정말 좋은 부츠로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부츠로서 라이더분들에게 피드백 받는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였습니다.